아, 뭐야.
초반 순위 좋아요.
어,
하나 빠졌어.
하나 떨어졌고. 하나 실수. 그대로 가면 돼요.
샤크야, 나 계속 맞고 있으니까 그대로 가. 노익 49초 보여줘. 샤크야, 나 먼저 갈게. 아이고. 적팀도 실수.
뒤에 사고.
네.
시고 괜찮아.
잡니다.
아, 나 사고 났다.
밀어 죽였어요. 살짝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살짝 감속. 저 유지할게요.
끼, 끼.
확인.
앞에 보이거든. 한번 가볼게, 나도.
아이고, 나 살짝 실수.
뒤에 빨릴 수도 있어요. 상대.
오케이, 오케이.
끝, 끝, 끝.
혹시 뭘 마지막까지 집중, 집중.
아이,
오케이, 1, 2, 3, 나이스.
잘해.
나이스.
나이스.
나 초반에 밀렸어.
저희 인타요.
저 아웃, 아웃.
아, 왼쪽, 왼쪽.
올라가는데 빡세다. 뒤에 서로 사고 나는 중이야.
네.
유지 잘하면서 가. 한 명, 하나 돌았어.
빨고 가세요.
먼저 가요, 그냥. 네, 아, 네.
빨고 왼쪽. 오케이. 돌만 조심. 그냥 가면 돼요.
오케이, 돌 타이밍. 오케이.
좋아요.
좋아요.
하나 돌았어. 돌렸어. 그리고 하나 그 돌 타이밍 때문에 늦었어. 앞에 찬영이만 살짝 견제.
네.
1등 줘도 돼.
네.
저 바깥 빨립니다.
죄송해요. 저 아웃 할게요.
천천히, 천천히.
무리하지, 찬영이 죽이려고 무리하지 말고 그냥 가지고 가.
네, 천천히.
네.
어.
스탑만 조심하면 돼요.
오케이.
스탑,
뒤에 멀어, 뒤에 멀어.
스탑 피해.
스탑 했어요.
오케이.
1등 갈 수 있으면 가.
네.
괜찮, 괜찮.
네, 저 뒤로.
오케이.
6, 7, 8 멀어요. 돌만 조심.
돌 내려오는지 올라가는지 브리핑 해줘야 돼. 상대 스탑한다.
스탑, 스탑.
네.
스탑해요, 스탑. 돌 내려와.
돌 올라옴.
돌 좋아, 돌 괜찮.
돌 이제 내려와.
올라와요.
나이스.
찬영이 이대로 그냥 안고 가자. 나 안쪽 좀.
저 그냥 아웃. 그냥 아웃.
찬영이 밀어놨어.
거기 앞에 스탑 90도. 나이스.
나이스. 오우, 나 첫 사고 좀 심해. 최대한 올라가 볼게. 하나 돌았다. 찬혁이야. 찬혁이가 돈 거야. 조심해. 아, 예, 조심할 필요가 없어.
갑니다.
하나 갚았어요.
앞에 죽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잡아볼게, 최대한.
뒤에서 차요.
오케이, 한 명 더 죽었어요.
갚았어요.
두 명 잡아놨어.
찹니다.
네.
하나 삽 뒤에.
어우, 쉣.
차요.
최대한 올라가 볼게.
찹니다.
그냥이 머니까 그 안전하게 주행해.
오케이.
하나 죽었어.
하나 죽었어요.
아, 사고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순이 괜찮아.
네, 올라가셨어요.
샤크야, 그거 무리해서 안 죽여도 돼.
아,
윙클이라서 아마 작업할 수도 있어.
괜찮, 괜찮.
조심해, 샤크야.
작업 친다.
정말.
아이템 조심.
괜찮아, 순이 좋아. 나 최대한 안 뺏겨볼게. 거리 유지해줄게. 그대로 가. 작업 친다.
작업 쳐요. 일부러 거기서 안 써요.
내가 거리 유지하면서 갈게, 샤크야.
하나 죽였어요.
천천히 안전하게 가. 나도 잡았어. 이대로.
네. 여기 스탑 조심.
아, 잠깐만. 나 실수.
Stop, stop, stop.
해요.
1대1.
나이스.
1, 2, 1, 2.
나이스.
나이스.
차. 오우, 나 키십.
접니다.
뒤에 순위 어떻게 돼?
저 올라갈 수 있어요.
오케이.
뒤에서 쳐요, 뒤에서.
그냥이는 1등 지킬 수 있음?
네, 뒤에서 이제.
오케이.
지금 다 가까워요.
어우, 딜.
1, 8, 9, 8, 9.
오케이.
네.
하나 돌았다.
아씨.
괜찮, 괜찮.
오케이.
괜찮, 괜찮.
차요.
싫어.
2등까지 잡아볼게. 급해하지 말고 다들.
저 찹니다.
앞에서 차.
차요, 차요, 이제.
응.
아파요.
괜찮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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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 리보야 7조만, 아, 7등만 해봐.
살짝 막았어요.
네, 잡을 수 있어요?
라인 망가뜨려 놨어요.
오케이.
다 올라왔어, 나는.
나도 다 올라왔어. 사크 몇 등까지 가능?
찹니다.
형, 바로 뒤.
찬영이 막아놨어. 그냥이 편하게 가.
형, 바로 뒤.
찹니다.
오케이. 사크야, 나 커팅 한번. 먼저 가.
꽂았어.
나이스. 오우, 사크 무섭다잉.
이게 안 된다.
나이스.
아, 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